집 지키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
조심, 조심.
어, 쏜다. 앞에 있다. 나무 뒤에. 아, 이씨, 애들 봐라.
와,
아, 씨, 애기들.
아,
겨우 다 잡았네, 씨.
내 한 명 차로.
너 쪽에 붙었어, 범순이?
어,
여기 엎드려 있어. 막루에 엎드려 있어. 막루에 있어.
쉣. 오케이.
나이스.
그래서.
하나 기절.
나이스.
어, 어, 라타나, 아니, 아니, 바위 내 바위.
라스트 하나. 이쪽 나무 뒤에 있거든? 아, 바위, 바위. 오케이, 오케이.
어,
바위 확인. 이겼네. 돌았다.
응.
살리는 건 아니겠지? 카!
오케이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좋았다.
좋았다리.
좋았다. 좋았다. 훌륭했다.
훌륭했다리.
어. 어? 야, 자자, 자자. 야, 자자, 자자.